플래시 플래시 반짝반짝 플래시. 오랜만이야 친구.
나도 왕 반가워. 요.
있지 플래시, 내 친구하고도 인사해. 아, 자기야 이름이 뭐였지?
주디 홉스 순경입니다. 일할만 해요?
내가 하는 일이
딱이죠?
적성에 잘 맞아요. 오늘 방문하신
좀 기다려.
네, 듣자니 차족을 좋아해.
목적이
네, 듣자니 차족을.
뭐죠?
네, 듣자니 차족을 좋아할 수 있다고 해서요. 지금 우리가 무척 급하거든요.
잠시만, 자동차 번호가 뭔가요?
29T 29THD03.
2하고 9에
THD03.
T
HD03.
H
D0이랑 3.
D
0이랑 3.
0이랑
3.
저기 플래시, 농담 하나 해줄까?
안 돼!
좋지.
좋아. 낙타가 혹이 세 개면 뭘까요?
모르겠어. 뭐라고 불러? 그 혹이 세 개인 낙타를?
혹이 세 개인 낙타.
임신부. <laughs>
하! 하! 하!
하하, 네, 완전 웃겨요, 완전 웃겨요.
하!
이제 제발 조회나 집중해.
저기 프리실라.
잠깐, 잠깐, 잠깐! 안 돼!